안녕하세요, 낚린이대세입니다. 이번 영상은 구멍치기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전 영상의 댓글로 구멍치기에 대해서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이 계셔서 구멍치기에 적합한 로드 길이와 채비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구멍치기 낚시는 테트라포트나 석축으로 되어 있는 돌틈 사이에 채비를 내려서 하는 낚시인데요. 그런 구멍치기 낚시 특성상 로드가 길면 돌틈과 저와의 거리가 로드 길이만큼 벌어져야 하기 때문에 로드가 길면 오히려 불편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주로 육공이 정도 되는 육 피트대의 로드를 주로 사용하고요. 이게 육 피트 정도 되는 육공이짜리 로드거든요. 저는 이런 로드를 주로 사용합니다. 때에 따라서 더 짧은 이런 얼음 낚시 할 때 쓰는 로드도 사용하거든요. 굳이 길이가 길거나 좋은 로드를 사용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채비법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일반 원투 낚시 하실 때 쓰는 묶음 채비를 사용하셔도 되지만 구멍치기 낚시가 돌틈을 공략하다 보니까 바늘이 많으면 오히려 밑걸림이 많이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보통 바늘을 하나만 사용합니다. 묶음 채비에 제일 밑바늘만 살려두시고 윗바늘들은 다 잘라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만들어서 쓰실 땐 채비법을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채비도 간단하고 로드도 저가형으로 부담없이 즐길 수 있는 낚시인데요. 생각보다 조과도 괜찮고 손맛도 좋아서 많은 분들이 즐겨 하십니다. 그렇지만 구멍치기 낚시가 테트라포트 위에서 많이 하는 만큼 위험하기도 하거든요. 항상 미끄럼과 추락에 주의하셔서 안전한 낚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